이 차 대전까지 군함의 무기는 함포가 절대적이었다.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 총탄부터 무려 사백육십 밀리미터 축포까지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다양한 함포가 군함에서 사용되었다. 하지만 곧이어 이어진 미사일의 출현은 함대 무기체계를 근본적으로 뒤엎어놨다. 함포의 기능은 대폭 축소되었고 각종 미사일 발사 플랫폼이 등장했다. 이 시스템들 역시 다양한 진화를 거치며 현재는 함상 미사일 발사 시스템이 현대 전투함의 가장 중요한 무기체계로 자리 잡았다. 오늘은 다양한 함상 발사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자. 발사 시스템의 시작과 진화. 일단 제트기 시대가 시작되자 각종 함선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는 대공방어가 되었다. 프로펠러 추진 방식의 항공기와는 차원이 다른 속도와 무기로 함선을 공격하는 제트전폭기의 출현은 기존의 운동에너지탄을 쓰는 대공포로서는 대응이 불가능했다. 그렇다면 방법은 하나다. 함선 역시 대공미사일을 탑재하는 수밖에. 하지만 초기에는 단순한 적외선 추적 방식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함선에 탑재해 사용했다. 대충 비슷한 시기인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 대공 시스템들이 함정에 배치되기 시작하는데 영국의 시켓은 최초의 함상 발사 대공 시스템이었다. 영국이 함대공 미사일 개발에 힘을 쏟은 이유는 이 차 대전 이후 예전과 같은 수상함대, 특히 항공모함을 미국과 같이 대량으로 운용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따라서 함대에 접근하는 적 항공기를 전투함 자체가 방어할 수 있는 체계가 필요했다. 시켓은 독특하게도 사람이 조이스틱을 이용해 유도하는 미사일이었다. 그러나 빠른 제트기를 상대하기엔 역부족인 유도 방식이어서 후에는 레이더 호밍 방식으로 바뀐다.
시캣의 발사 시스템을 보면 사 기의 미사일이 발사 플랫폼에 장착되어 있다가 적기가 접근하면 플랫폼의 방향을 전환해 발사하는 방식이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미사일이 전부 외부로 노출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이러한 방식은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이어지는데 후에 포클랜드 전쟁에서 호된 대가를 치른다. 최초의 함대공 미사일 시캣. 재장전이 매우 어려운 방식이다. 이후 영국은 시다트 미사일과 시울프 미사일 등 함대공 미사일을 연이어 개발한다. 함대공 미사일과 함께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쏟아진 대함 미사일의 위협 때문이었다. 항공기에 비해 훨씬 작은 전표적인 대함 미사일을 요격하기 위해 보다 정교한 추적 시스템과 빠른 기동성을 가진 미사일이 필요했고 시다트와 시울프는 그 역할을 충실히 해냈다. 다만 발사 시스템이 문제였다. 시다트와 시울프 역시 시캣과 마찬가지로 미사일의 플랫폼 외부에 노출되어 있었는데 포클랜드 전쟁 당시 추운 남극해에서 작전하던 영국 함선의 시다트와 시울프 중 일부가 결빙으로 인해 작동 불능이 되는 사례가 있었다. 따라서 시울프의 경우 개량형부터는 수직 발사관 시스템을 이용했다. 미국의 대표적인 함대공 미사일인 알아이엠 세븐 시스패로우 시리즈 역시 초기에는 미사일이 외부로 노출되어 있었으나 곧 캐니스터 안에 수납되어 탑재되었다. 이런 면에 있어서 프랑스제 함대공 미사일인 크로탈 시스템은 처음부터 캐니스터에 수납되어 나왔다. 하지만 기존의 함대공 미사일 시스템에는 더 결정적인 약점이 숨어 있었다. 하나같이 발사 후 재장전이 무척 힘든 편이었다. 즉, 한 번의 대공교전 후에 연속적인 교전이 불가능했다. 이는 자기 자신을 간신히 지키는 수준이었다. 따라서 자동장전장치의 필요성이 대두된다. 시다트 함대공 미사일. 미사일이 외부에 노출되어 있어 작동 불량이 종종 일어났다.
프랑스군의 쿠로탈 함대공 미사일. 미사일 본체를 캐니스터 안에 넣긴 했지만 재장전은 지극히 불편하다. 시스페로우 함대공 미사일의 재장전 모습. 일일이 수작업이 필요한 비효율적 방식이다. 대함미사일 발사대. 대함미사일 발사 시스템도 최초에는 함외부에 완전히 노출된 상태였다. 서방에 비해 수상함 세력이 열세였던 소련 등 공산권의 함정들이 대량의 소형 고속정을 배치하면서 이런 경향이 심했는데 스틱스 미사일이나 중국제 카피인 실크원 미사일 등은 외부에 완전 노출된 채 운용되었다. 하지만 아무래도 문제가 많았는지 팔십 년대 이후 미사일 고속정 등에는 대함 미사일이 캐니스터 안에 담겨있는 모습이 보인다. 사실 대함 미사일은 함대공 미사일과는 달리 방향전환도 할 필요가 없고 일단 대충 발사시키면 되기 때문에 정교한 시스템이 필요하지는 않다. 따라서 대충 함정 좌우를 향하도록 캐니스터를 배치한 후 그 안에 대함 미사일을 수납한 경우가 대부분이다. 첨단 함정인 이지스함에도 이 방식은 여전한데 최근 미국이 개발하고 있는 줌왈트급 구축함은 함대공 및 대함미사일 등 모든 종류의 미사일을 수직 발사관에 수납하여 이부에 전혀 플랫폼을 노출시키지 않아 궁극의 스텔스성을 살렸다. 캐니스터에 수납되기 직전의 실크원 대함미사일. 초기에는 외부로 노출되기도 했었다. 하푼 함대함 미사일의 발사 모습. 함대공 미사일 시스템만큼 복잡할 필요가 없다. 미 해군 당국의 예산에 충격과 공포를 주고 있는 줌왈트급 구축함. 대함 및 대공 미사일을 전부 수직 발사관에 수납해 극강의 스텔스성을 추구했다. 함상 발사 시스템의 트렌드, 수직 발사 시스템. 앞서 언급했던 함대공 미사일의 재장전 문제를 자동장전 장치로 해결하는 듯 싶었다.
최초의 이지스함인 미국의 타이콘데로가급 이지스함 베이스라인 원 함정들 네 척에는 주무장인 에스엠 투 함대공 미사일을 운용하기 위해 엠케이 이십육 이연장 미사일 런처를 사용한다. 이 시스템은 발사대 두 개에 장전된 미사일을 쏘고 나면 발사대를 수직으로 세워 갑판 밑에 탄약고로부터 자동 공급되는 미사일을 재장전하는 방식이다. 하지만 현대 해상전에서는 여전히 유연성이 부족한 방식이었다. 즉, 적 항공기와 대함 미사일의 동시다발적인 공격과 함대 전체를 방어하기 위해서는 매우 부적합한 방식이다. 보통 함대의 구성에서 보급선 등은 대공무장을 탑재하기 어려운데 이런 비무장 함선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항공위협에 더욱 순발력 있게 대처할 필요가 있었다. 더욱이 기계적으로도 복잡해 고장의 위험성도 컸고 미사일이 불량 또는 불발일 경우에는 해당 발사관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 특히 최근의 해상전은 적 대함 미사일이나 전투기, 함선 등이 스텔스화, 고속화가 되면서 대응 가능한 시간이 짧아짐에 따라 대응 시간을 벌 필요가 있었다. 이 문제를 수직 발사 시스템이 해결했다. 브이엘에스 Vertical Launching System로 불리는 수직 발사 시스템은 한마디로 격납고에서 직접 미사일을 수직으로 발사하는 것이다. 이로 인해 미사일 발사 대응 시간이 대폭 단축되었고 다목표에 대한 대응이 가능해졌으며 외부 구조물을 단순화함으로써 스텔스 설계에도 큰 도움이 된다. 현재 수직 발사 시스템은 우리나라를 비롯한 서방 세계 함정들은 물론 러시아, 중국 등 웬만한 군사력을 지닌 국가들의 최신 함정에는 거의 필수적으로 탑재되어 있다. 단, 북한은 그런 것 없다. 에스엠 투 미사일의 초기 발사 시스템. 이 연장 자동장전 시스템이었지만 생각만큼 순발력 있는 대처가 불가능했다. 브이엘에스의 모습. 최근에는 함대공, 함대함 및 함대지 미사일 모두를 수납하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씨아이더블유에스 시스템은 Close-in Weapons System의 약자로서 근접 방어 무기 체계를 뜻한다. 함정이 자신만을 방어하는 개함 방공 해군의 전술 중 하나로 함선 한 척이 자함에 접근 중인 공중 세력을 방어하는 전술 행위에 사용하는 무기체계로서 다른 방공 시스템이 요격에 실패했을 때를 대비한 최종적 근거리 방어 수단이다. 주로 골키퍼나 펠랑스같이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써서 날아오는 대함 미사일을 요격한다. 러시아의 카슈탄, 팔마와 같이 삼십 밀리미터 게틀링과 함대공 미사일을 혼합한 시스템도 있으며 알아이엠 백십육 램은 대공 미사일이지만 하는 역할이 씨아이더블유에스와 동일해 통상 씨아이더블유에스로 분류된다. 램을 펠랑스 마운트에 얹은 에스이에이알에이엠은 공식적으로 씨아이더블유에스이다. 옛날 전함들이 다수의 대공포를 활용했던 전술과 비슷하게 전투함 주위에 화망을 형성해 보호할 때도 있지만 씨아이더블유에스는 컴퓨터 및 레이더 조준으로 무기를 관제해서 미사일의 예상 궤도를 쫓아 사격하기 때문에 방어 기존의 탄막 형성을 하던 대공방어 방식보다 요격 확률이 훨씬 높다. 게다가 최근 문제가 된 고속정이나 자폭 테러용 고무보트에 대해서도 자동 방식으로 대처할 수 있어 매우 효과적이다. 유럽의 골키퍼 시스템. 우리 해군이 애용하는 시스템이다. 이십 밀리미터 펠랑스와 램을 결합한 에스에이알에이엠 시스템. 러시아의 카슈탄 씨아이더블유에스 시스템. 삼십 밀리미터 게틀링 기관포 이문과 여섯 발의 단거리 요격 미사일을 결합한 강력한 시스템이다.
If you enjoyed this video, please check out other videos on the channel and subscribe to watch more videos. Don't forget to like, comment and share the video if you love it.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and bye bye.